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서는 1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을 넉넉하게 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셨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물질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 이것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무엇인지 오늘도 바르게 배우고자 합니다. 하나님, 목적이 없이 향방 없이 달리는 인생이 아니라 목적에 맞게 우리가 잘 살다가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열매를 가지고 주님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하시면 잘 듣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제 사도 바울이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 헌금을 요청하게 됐는지 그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 예루살렘 교회에 대단히 힘든 물질의 어려움이 왔을 때 사실 이 소아시아 교회가 헌금을 걷어가지고 이들에게 좀 전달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소아시아 지역에 헌금의 붐을 일으켰던 처음 교회가 어디냐? 바로 이 고린도 교회였어요.
그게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교우들이 힘들다고 했을 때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상당한 금액의 헌금을 작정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 이 시점에서는 아직 거둔 게 아니고요, 작정을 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힘든데도 불구하고 제가 100만 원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제가 200만 원 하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 형편이 뻔히 어려운 거 아는데 어떤 사람은 제가 1000만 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작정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소식을 듣고 마게도냐 지역의 다른 교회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빌립보 교회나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는데 이 지역의 성도들의 마음이 뜨거워진 거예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자극을 받아가지고 힘에 넘치도록 헌금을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 이 헌금을 처음에 작정했던 고린도 교회가요, 작정을 하고 1년이 지나기까지 헌금을 안 하는 거예요. 작정을 했는데 막상 적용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자, 이제 마게도냐 지역의 다른 교회들이 모은 헌금을 들고 그 헌금을 관리하는 세 친구가 마지막으로 고린도 교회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처음에 작정한 교회에 막상 구제 헌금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고 할 때 그 성도들이 얼마나 부끄러움을 당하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그들이 당도하기 전에 너희가 서둘러서 헌금을 준비하고 형제 돕는 일을 너희가 성취할 것을 격려하는 겁니다. 이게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의 내용이에요. 그런데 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헌금하는 일에 있어서 1년이나 지체됐을까를 생각해보면 아마 헌금을 작정하기는 했는데 그것을 이제 적용하는 길목에서 이들의 마음에 인색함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나중에 이 인색함이 뭔지는 좀 봐야 될 일인데, 어쨌든 그들로 하여금 작정한 헌금을 1년이나 미루도록 만든 어떤 마음의 죄가 있었다라는 거죠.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것을 깨야 형제 사랑이 헌금을 통해서 성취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오늘 사도 바울이 이들에게 가르칠 때 이 헌금의 굉장히 중요한 영적 원리를 알려주는 거예요. 바로 그게 뭐냐? 무릇 헌금이라는 것은 종자씨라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오늘 말씀 10절 이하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두 가지로 나누고 있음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손에 있는 이 물질의 첫 번째 성격이 뭐냐? 10절이 기록하고 있듯이 그것은 우리가 먹어도 되는 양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소득을 주시고 물질을 주십니다. 그러면 왜 주시겠습니까? 당연히 그것은 누리라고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정말 자주 말씀드리지만 기독교는 쾌락주의를 추구하는 종교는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행복 아니에요. 그런데 동시에 중요한 것은 기독교가 고행을 요구하는 종교도 아니라는 거예요. 산속에 들어가서 그냥 생쌀 10개만 먹고 뭐 인생의 모든 즐거움을 버리고 말도 하지 말고 웃지도 말고 이런 걸 요구하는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혀를 주실 때 땀맛, 짠맛, 단맛, 신맛 이거 느끼게 하셨거든요.
그런데 우리에게 이런 혀를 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맛있는 음식 먹으라는 거예요. 뭐가 죄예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인생에 너무나 큰 즐거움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아름다운 것을 아는 감각을 주셨어요. 이유가 뭐겠습니까? 꾸미고 예쁘게 멋있게 살라는 거예요. 아니, 꾸미는 게 뭐가 안 좋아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만 독특하게 유머 감각을 주셨겠습니까? 재미있게 살라는 거예요. 아니, 재미가 뭐가 나빠요? 뭐든지 재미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실 때 그 물질을 주신 첫 번째 목적이 뭡니까? 여러분한테 그거 누리라고 주시는 거예요. 드세요, 입으세요, 쓰세요, 누리세요. 아니, 그게 뭐가 나빠요? 하나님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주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정당한 소비를 향해서 죄책감을 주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틀린 겁니다. 제가 어저께 이제 어떤 성도님들을 이제 만났는데, 제가 이제 우연치 않게 이제 뭐 좀 잠깐 운전을 하면서 이렇게 손님의 차를 제가 운전하게 됐거든요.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벤츠를 운전해봤다는 거 아닙니까? 아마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좋더라고요, 차가. 근데 저는 그분이 그런 비싼 수입차를 타는 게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그런 차를 타는데 하나님께도 드리고 이웃과도 나누는데 힘을 쓰는 분들이거든요. 그렇게 만약에 자기 주제에 맞으면 비싼 차 타세요. 그런데 만약에 내 주제에 맞지 않다, 그럼 평범한 차를 타면 되고, 그것도 아니다, 아니 그러면은 대중교통 타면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제에 맞는 소비 누리는 거, 그 미덕이고요, 그 마땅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에는 반드시 또 다른 성격의 물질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물질 안에는 종자씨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종자씨가 뭔지는 다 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득을 주시는데 그것에는 내가 먹어도 되는 물질이 있는 반면에 심으라고 주신 종자씨는 선한 일에 심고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내가 먹으면 안 돼요. 절대로. 그런데 사람이 열심히 일해서 분명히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보면요, 어떤 사람 보면요, 심을 게 없어요. 나눌 게 없어요. 그럼 이유가 뭐겠습니까? 먹지 말아야 될 종자씨까지 내가 먹어버렸으니 심을 것도 없고 심을 게 없으니 손에 쥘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종자씨까지 먹어버리는 그 탐욕 때문에 어느 날 내 삶에 곁에 사람도 없고 내 삶에 가난이 찾아왔다? 자기 삶의 결론입니다. 다른 게 없어요. 그래서요, 농사를 짓는 사람들에게 종자씨는 일종의 생명줄입니다. 여러분, 농부는요, 3년의 흉년이 든다고 해도 절대로 종자씨는 먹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왜요? 종자씨는 내 미래거든요. 종자씨가 없잖아요. 굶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보릿고개가 있던 시절에는 4월 5일이 정말 하늘이 노래질 정도로 배고픈 시기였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때만 되면 각 집의 아이들이 배고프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다는 거예요. 배고프면 말만 하겠습니까? 울죠. 얼마나 애가 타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 부모의 애를 태우는 소리가 뭐냐? 배고프다는 아이들의 울음소리예요. 얼마나 애가 타겠습니까? 그래서 애가 배고프다고 하면 부모들은요, 아마 도둑질도 할 겁니다. 안절부절을 못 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그런 때라도 우리 선조들은요, 자식이 배고파서 울어도 종자씨는 안 먹었어요. 왜요? 잠깐을 못 참고 그 씨를 먹어버리면 아예 미래가 없거든요. 미래가 없어요. 그거는 먹는 게 아니에요. 뿌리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뭡니까? 물질에는 하나님이 우리 먹으라고 주시는 양식이 있어요. 먹어야죠. 누려야죠. 그런데 우리 손에 들어온 물질 중에는 먹으면 안 되고, 아무리 배고파도 먹으면 안 되고 뿌려야 되는 종자씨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는 뿌리는 용이에요. 먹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 씨 뿌리는 게 아까워서, 그 미련함, 그 심는 게 아까워서 끝내 그거 다 내가 쥐고 있고 내가 다 먹어버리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쥐고 있는 씨가 어느 날 썩어버리거나 결국에는 나중에 추수할 것이 없어서 나중에 더 큰 곤란을 겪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씨로 주신 만큼의 물질은 절대로 먹지 말라는 거예요. 움켜쥐지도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뿌리라고 주신 거예요. 왜냐? 그래야 너희에게 더 크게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뿌리는 게 없잖아요. 돌아오는 거 절대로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100% 옳다라고 믿는 게, 여러분, 이거는 우리 삶의 지엄한 원리예요. 제가 교회 사역을 하다 보면 제일 난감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여러분은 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왜 경조사를 그렇게 힘들게 찾아가고 왜 우리가 거기에다 힘을 보태고 물질을 뿌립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장례식을 힘써 찾아갈 때 그게 슬픔을 위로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그게 다 씨를 뿌리는 거거든요. 왜요? 오늘 이 집에 당한 장례는 내일 우리 집에 있을 장례예요. 장례를 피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 큰 장례식을 나 혼자 힘으로 치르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뿌리지. 그래서 이 장례식의 인지상정이 뭡니까? 내 장례식의 손님은 반드시 내가 찾아다니고 뿌린 만큼만 오는 거예요. 내가 남을 도왔던 만큼만 나에게도 돌아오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 제가 어떤 성도님들을 보면요, 자기는요, 남이 슬픔 당하는 장례식에 한 번을 안 가는 거예요. 뿌리는 게 없는 거예요. 모른 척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슬픔이 나에게 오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교회 광고를 내달라고 하면서 좀 와달라고 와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이기적인 거죠. 그런데 제가 하나 아는 게 뭐냐, 광고를 내드려도 그 장례식에 올 사람이 없어요. 왜입니까? 뿌린 적이 없거든요. 아니, 뿌린 적이 없는데 사람들이 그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거기를 갑니까? 갈 수가 없죠. 그러니 나의 경조사에 만약에 손님이 없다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불평할 게 아닙니다. 그런데 꼭 그런 분들이 하는 말이 뭡니까? 어떻게 이놈의 교회는 이렇게 사랑도 없고 관심도 없다고 하면서 그렇게 원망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 경조사에 찾아오는 사람이 없는 거, 나를 돕는 사람이 없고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는 건요, 그냥 내 삶의 결론이에요. 뿌려야 되는 것을 내가 먹어버렸기 때문에 내가 공경당하는 그날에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물론 이 교회는 이타적인 곳이기 때문에 그것에 상관없이 가야 되는 건 맞죠. 그런데 그건 이론이고요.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차가운 원리가 뭐냐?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뿌린 게 없잖아요. 못 거둬요. 다 먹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먹는 것도 있고 뿌리는 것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뿌리는 것도 없이 뭔가를 거두려고 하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 기뻐하십니다. 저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이제 결혼식을 할 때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왜냐? 제가 이제 제 결혼식이거든요. 근데 손님 중에 70%가 저희 어머니 아버지 손님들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왜 제 결혼식에 아버지 손님들이 오시겠습니까? 제 아버지가 그동안 살면서 그렇게 바쁘고 없는 와중에서도 모든 씨를 다 먹지 않고 부지런히 뿌린 거예요. 부지런히. 그러니까 아버지가 거두는 게 아니라 제가 거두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무겁게 여기는 영적 원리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 공짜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뭐 여기저기서 뭐 전화 올 때 있습니다. 바쁘죠. 저도 힘들죠. 그런데 여기저기에서 힘들다는 전화가 올 때가 있어요. 그럼 저는 아직까지는 그 전화를 다 받아요. 그리고 힘써 도와드립니다. 이유가 뭐냐? 내 삶의 시간은 다 내가 먹는 게 아니고 내가 누리는 게 아니에요. 대가 없이 뿌려야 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뿌리면 하나님 앞에 공짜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우리의 삶에 반드시 갚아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 나라에는 흉년이 없어요. 하늘에 심은 것은요, 반드시 열매 맺습니다. 그것은 내 때가 아니더라도 내 자녀의 때라도 반드시 열매를 맺어요. 반드시. 여러분, 이거는 제 친구 목사님한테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아마 제가 예전에 이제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한 목사님이 전도사 시절에 경상도 지역에 가가지고 처음 이제 목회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시절이 다 그렇겠지만 이 성도님들이 어려우니까 목사님들의 생활이 그렇게 어려웠다고 합니다. 정말로. 그러니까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요, 너무 배고픈 목사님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그 교회에 유독 한 권사님이 계셨는데 이 권사님이 아무리 먹을 게 없어도 자기 집에 꼭 뭐가 있으면 그러니까 뭐 과일 한쪽이라도 잘라가지고 목사님이랑 그렇게 나눠 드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대단한 양식이냐? 그렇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계란 후라이 하나를 딱 붙였다. 그거 얇잖아요. 근데 그거 반을 뚝 잘라가지고 목사님 가져다 드리고, 그리고 나도 먹고, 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애를 써가지고 목사님을 섬겼다라는 거죠. 그런데 한 번은 그 교회 장로님들이 이 목사님하고 대립하면서 이제 목사님이 쫓겨날 위기에 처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때도 이 권사님이 목사님 이제 앞을 가로막으면서 너희들 우리 목사님 힘들게 하면 내가 가만히 안 있는다고. 그러면서 이 권사님이 그렇게 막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옳고 그름이 아니고, 저는 그때 이제 장로님들이 맞는지 목사님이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말하는 건 옳고 그름이 아니라 이 권사님이 목사님이 가장 어려울 때 뭐든지 나누고 도와주고 이랬다라는 거죠. 그런데 결국에는 이 권사님이 힘이 없으니까 목사님이 결국 이제 교회를 나와서 이제 서울로 오게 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있는데, 사람이 살면서 절대로 잊지 못하는 상처가 있거든요. 그게 어떤 상처인지 아십니까? 사람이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 보면요, 힘든데 그 위에 소금 뿌리는 사람이 있어요. 안 그래도 힘든데 나를 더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원수라고 하죠. 원수는 못 잊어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가장 힘들 때 그때 위로의 말 해주고 나에게 손 내밀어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들을 은인이라고 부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꼭 지켰으면 좋겠는 원칙이 있는데요. 만약 어떤 사람이 알 수가 없는 이유로 한창 고난을 당한다라고 하죠. 죄 때문일 수도 있고 연단 때문일 수도 있고 굉장히 고난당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을 보면요, 안 그래도 힘든 사람인데 그 사람 뒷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안 그래도 힘든 사람한테 뭐 한마디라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안 좋은 소문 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힘든 사람 마음을 더 힘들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욥기에 나오는 욥의 친구들이거든요. 여러분은 한일교회 성도님들은 절대 그거 하지 마세요.
그거는 금지예요. 그러니까 이건 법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런 겁니다. 아니 왜 남의 상처 위에 쓴뿌리를 심어요? 아니 왜 나를 남의 원수로 만드냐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죄를 지어 고난을 당하든 뭐 때문에 고난을 당하든 어차피 힘드니까 제발 거기에 어떤 말 좀 보태지 마시고 계란 하나도 던지지 마세요. 왜냐? 어려울 때 받은 상처, 내가 그 사람 어려운 마음에 내 상처를 심으면 죽어도 못 잊거든요. 그거 나한테 돌아옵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심어야 될 게 뭐겠습니까? 평소에 우리가 입 다물고 있더라도 일단 어떤 사람이 어려움 당하면 한마디라도 좀 위로 좀 해주고, 한 번이라도 좀 밥 좀 사주고, 한 번이라도 이야기 좀 들어주라는 거예요. 평소에 가만히 있다가도 은혜를 심으라고요, 은혜를. 그러니까 사람이 어려움을 당할 때가 그 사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인데 그때 원한의 씨를 심지 마시고 위로와 생명의 씨를 심으세요. 왜냐하면 그건 뭘 심든지 돌아오거든요. 내가 어려움 당할 때 내가 은혜를 심었으면 나한테 은혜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제 친구 목사님의 할머니가 그걸 심으신 거예요. 어려운 사람이 있잖아요. 은혜를 심은 거예요. 가난한 사람 있잖아요. 먹을 거 한 입이라도 넣어주는 거예요. 이러고 사신 거예요. 그런데 이 당시는 그 쫓겨나신 목사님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인데요. 바로 그때 그 교회 장로님들은 원한의 씨를 심었고 제 친구의 할머니는 위로와 도움의 씨를 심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열매를 맺었는가요? 제가 이 쫓겨나신 목사님을 저도 좀 알거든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서울에 와가지고 목회를 시작을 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이 교회가 1000명 정도가 출석하는 대형교회로 성장을 한 거죠. 너무나 아름답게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그러던 중에 어느 날 그분이 교회에 이제 부교역자가 필요하니까 부교역자 공고를 내고 이제 어느 날 이제 한 이제 젊은 목사님, 부목사님을 이제 면접을 받거든요. 그래서 대화를 쭉 하는데 이 친구가 젊은 시절에 내가 목회했던 그 경상도 지역의 출신인 거예요. 그래서 자네 어릴 때 어느 교회를 다녔냐 물으니까 깜짝 놀라는 게 내가 예전에 쫓겨났던 그 교회 출신인 거예요. 그래서 그 부모나 할머니가 자신이 아닌 분일 수도 있으니까 그래, 그러면 자네 집 그 어르신의 성함이 어떻게 되시냐 물었더니 세상에 이 젊은 부목사가 자기가 어려울 때 도움을 줬던 그 권사님의 손자인 거예요. 그런데 이 손자가 누구냐? 이분이 제 친구 목사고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인 거예요. 세상에 만나다가 만나다가 그렇게 만나는 거예요, 세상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은인도 언젠가 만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할머니가 이 목사님이 쫓겨날 때 뒤에 소금 뿌렸다고 해요. 만날 거 아니에요. 그래도 만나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일도 있나 싶겠지만 우리 어르신들은 다 아는 게 뭡니까? 세상이 엄청 좁아요.
여러분, 다 마주쳐요. 다 만납니다. 언젠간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좁아요. 그래서 우리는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었어도 은혜 베푼 사람도 만나고 원한을 사도 언젠가 원한 샀던 그 원수도 만나요. 그런데 은혜를 베풀었고 은혜를 받았던 그 두 집안이 만난 거예요. 그런데 상황이 완전히 역전된 거죠. 그때는 이 목사님이 힘이 없었고 이 권사님이 도움을 주는 관계였는데 이제는 이 목사님한테 힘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이 손자가 이제는 도움을 받는 위치에 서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은인을 만났는데, 내가 제일 힘들 때 나를 도와줬던 은인의 손자를 만났는데 여러분, 이 목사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반갑고 신기한지 면접은 그걸로 끝이에요. 내가 당신 할머니 때문에 얼마나 위로를 받고 힘을 얻었는지 아냐고. 그러면서 본인과 할머니 사이에 있었던 스토리를 쫙 얘기해 준 거예요. 그날로 부목사 되는 거죠 뭐. 그리고 나서 이 젊은 부목사의 인생을 힘써서 도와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자리가 면접 보는 자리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아름답게 끝날 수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젊은 부목사가 심은 게 아니에요. 할머니가 심었거든요. 할머니 이 열매 보지도 못했어요. 이 목사님이 어떻게 되는지 알지도 못해요. 그런데 세상에 그 심었던 은혜가 열매를 맺어서 이 손자가 그 열매를 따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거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손자분이 엄청 사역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것들이 있죠. 나의 생명, 나의 시간, 나의 물질, 대부분 다 나의 양식이에요. 시간도 가족을 위해 쓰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쓰세요. 물질도 그렇고 모든 걸 다 쓰세요. 누리세요. 내가 먹어야 될 몫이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 손에 들어온 모든 것들 중에서는요, 절대로 내가 먹지 못하고 뿌려야 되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깝다고 움켜쥐거나 그것마저 내가 먹어버린다면 그게 바로 인색함이고 탐욕인데, 여러분, 인색과 탐욕으로 점철된 인생에는 미래가 없어요. 미래가 없는 거예요. 내가 평안하다고 해서 고난당하는 사람 멸시하고 그들에게 뿌린 것도 없이 늘 내가 먹기만 했다. 저 인생은 왜 저러나 그러면서 멸시를 심었다. 나중엔 내가 어려울 때 그 멸시를 내가 그대로 당하는 겁니다. 나에게도 미래가 없고 내 자녀에게도 미래가 없는 거예요. 뿌리는 게 없는 인생은요, 기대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뭡니까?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인색함이 들어와가지고 물질을 움켜쥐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마음이 뜨거워가지고 연보하겠습니다 그랬다가 갑자기 인색함이 찾아오니까 못 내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인격적으로 설명하는 게 뭡니까? 너희가 뿌려야 미래가 있다.
뿌리는 인생에 미래가 있는 거야. 뿌리면 거두는 거야. 너 처음에 작정했던 헌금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라. 그러면서 사랑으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권면하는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그리스도인은요, 반드시 우리 물질 중에 하나님께 드릴 것과 이웃과 나눌 것이 있어야 돼요. 다 내가 먹는 게 아닙니다. 그중 일부는 뿌리라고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 양식은 내가 먹지만 씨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교회와 이웃을 향해 뿌릴 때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미래를 주시고 내 자녀의 인생에 거둘 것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당장이라도 연말에 여러분이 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일단 소득이 딱 들어온다. 뿌릴 것을 구분하세요. 그래서 부지런히 선한 데 뿌리셔서 여러분의 인생에 미래가 있고 우리 자녀 인생에 미리미리 거둘 것을 심으시는 여러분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제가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너무나 탐욕스러워서 뿌릴 것이 없고 나눌 것이 없는 모든 것을 다 내가 먹어버리고자 하는 하나님, 저의 인색함과 이 탐욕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제가 바로 그렇게 탐욕스러운 사람입니다. 제가 남에게 주는 것이 아까워서 꼭 쥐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가 바로 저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에게 소득을 주셨는데 왜 나는 뿌릴 것도 없이 늘 적자만 납니까? 주님, 내가 너무 탐욕스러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 주신 대로 내가 주제에 맞게 먹고 그러나 뿌릴 것도 남겨두어서 나의 미래를 심고 거둘 것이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교통하여 주시는 그 역사하심이 오늘도 잘 먹고 잘 뿌려서 오늘도 누리지만 미래도 준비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